자, 파수꾼의 여정을 가요. 자, 우리는 영적 파수꾼이에요. 영적 파수꾼은 빛을 비추고 사람을 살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가지고 망대를 세우고 세계를 살리는 렘넌트. 자, 그런데 그 길을 갈 때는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가지고 가요. 그리고 세계복음화의 목표를 향해 가요. 자, 우리는 오늘 여정의 기도의 능력을 누리고 파수꾼의 길을 가기를 축복합니다. 자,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같이 읽을게요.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 아멘. 오늘 성령 충만 받고 하나님 주시는 권능 힘을 받고 예루살렘부터 땅끝까지 증인의 길을 가는 언약을 가졌습니다. 되리라 하시니라. 우리의 힘으로가 아니라 하나님이 되게 하십니다. 지금 오천 종족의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전쟁을 하고 있거나 우상을 섬기거나 이렇게 사람을 죽이고 망하게 하는 일에 고통을 당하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사탄이 어렸을 때부터 지도자들과 사람들 마음속에 흑암의 망대를 세워놨기 때문이에요. 어렸을 때부터 복음을 듣지 못하고 한 번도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못 들어서 완전히 흑암의 나라, 사탄의 나라가 되어 있어요. 자, 이런 나라와 이런 곳에 우리는 빛을 비추고 이 사람들도 살릴 하나님의 렘넌트로 부름을 받았지요. 지금도 이렇게 슬퍼하고 고통당하는 오천 종족의 사람들이 있어요. 특히 우리나라에 와 있는 오천 종족의 한 민족인 탈북자들은 진짜 진짜 어려워하고 고통당하고 있어요. 자, 이들에게 뭐가 필요할까요? 어, 그리스도의 복음과 사랑이 필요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우리가 전해줘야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아무리 어? 지금까지 어려웠어도, 지금까지 고통당했어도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흑암에서 먼저 나와야 됩니다. 사단에게서 먼저 구원받아야 됩니다. 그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을 위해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저주와 재앙을 해결하셨어요. 참 제사장 예수 그리스도. 지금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기도하면 응답받을 수 있어요.
슬퍼하지 않아도 돼요. 하나님께 기도해서 힘을 얻을 수 있어요. 참 선지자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이런 복음을 전해줘야 되겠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모든 문제 해결자예요. 예수 그리스도는 구원의 능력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로 완전히 힘을 얻으세요. 우리가 이런 복음을 누리고 전할 수 있어야겠죠? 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어떻게 될까요? 어, 나의 두려움, 상처, 미움, 슬픔 모두 끝. 나는 하나님 자녀. 나는 이제 자유, 해방, 기쁨. 완전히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나는 이제 행복해요. 나는 이제 기뻐요. 나는 이제 하나님이 주시는 신분과 권세가 있어요. 자, 그리스도를 믿는 누구는 누구든지 하나님 자녀가 되고 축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우리 북한 사람들과 탈북인과 오천 종족의 사람들이 모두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해요. 자, 이 그리스도를 가진 나는 이제 어떻게 응답받고 축복을 누리죠? 망대를 가진 영적 파수꾼으로 응답을 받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 빛의 여정을 가요. 나중에 전 세계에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을 가지고 교회도 세우고 제자도 세우고 앞으로 알유티씨도 세우고 전 세계의 복음화가 남아있습니다. 자, 우리는 그래서 지금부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가지고 기도의 힘을 가지고 빛의 여정을 걸어가요. 자, 초대교회는 어떻게 시작했을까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성삼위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누려라. 너희는 지금부터 오직 성령 충만 받으라. 지금부터 권능을 받고 땅끝까지 증인 되리라. 초대교회는 처음부터 성삼위 하나님으로 충만하게 해주세요. 성삼위 하나님을 누리게 해주세요. 기도했어요. 그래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 이 언약을 꼭 붙잡았어요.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그래, 우리는 힘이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모든 문제 해결자야. 우리는 연약해도 하나님은 하실 수 있어. 우리는 함께 기도하자. 그래서 초대교회는 마가의 집에 모여서 기도하고 시작했어요. 하나님, 오늘 약속하신 성령 충만과 권능을 주세요. 오늘 세계 살릴 영적 서밋의 비밀을 누리게 해주세요. 우리가 다른 사람 살릴 만큼 능력을 주세요. 하나님은 매일 기도하는 초대교회에게 성령의 충만함과 능력을 주셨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초대교회는 내 옆에 있는 친구들과 준비된 다민족들에게 빛을 전하기 시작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내 주변 가까운 사람부터 살아났어요. 하나님이 예비하신 사람들이 복음을 듣게 되었어요. 전도자의 발판을 누린 거죠. 그러면서 이제는 하나님 자녀의 확신을 가지고 나갔어요. 그랬더니 앉은뱅이를 만났는데 아무도 못 고치는 이 앉은뱅이에게 당당하게 말했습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으라. 이 앉은뱅이가 벌떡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자녀의 확신을 가지고 선포하니까 불치병도 치유돼요. 자, 이제 가는 지역마다 흑암을 꺾고 귀신 들린 자를 고치고 마술책을 불태우고 말씀을 전하기 시작하니까요, 지역이 살아나게 되었어요. 이제 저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래요. 한 번도 복음을 못 들었던 사람들도 살아나게 되었습니다. 가는 곳마다 살리는 흐름을 누린 거예요. 그랬더니 초대교회에 하나님이 예비하신 제자들이 세워졌는데 루디아 같은, 야손과 같은, 브리스가 아굴라 같은 부부들이 일어나서 답을 가지기 시작했어요. 헉, 제가 하나님 말씀 들으니까 저의 집은 이제 교회네요. 저는 앞으로 전도자님을 도와 어? 보호자가 되고 동역자가 되고 식중이 되어야 되겠네요. 저의 집을 교회로 사용해 주세요. 우리 집에 말씀을 전해 주세요. 저는 중직자가 되겠습니다. 평생의 답을 가지고 자신이 집을 드리고 헌금을 드리고 모든 것을 드려서 교회를 세우는 일에 쓰임받게 되었습니다. 자, 그랬더니 어떻게 되었어요? 가는 곳마다 망대가 세워지고 보좌의 캠프가 일어났어요. 캠프란 빛을 비추는 일이에요. 예루살렘에서, 예루살렘에서 빛을 비췄더니 이제는 사마리아 땅에도, 안디옥 땅에도, 에베소, 아시아 전 지역에도, 마게도냐, 빌립보, 데살로니가, 고린도, 유럽 땅에도, 나중에 로마까지 빛을 비추는 캠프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보좌의 캠프. 자, 이 로마에까지 비춰진 복음이 전 세계로 흩어져서 우리나라에까지도 온 거죠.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언약을 붙잡고 기도해요. 자, 우리는 영적 파수꾼. 자, 영적 파수꾼은 망대가 있으면 돼요. 기도의 망대. 아침에, 낮에, 밤에.
아침에 서밋 타임으로 시작하고 어린이집 유치원 가기 전에 기도하면서 가고 갔다 와서도 하나님께 감사하는 기도를 드리고 밤에 자기 전에도 세계복음화에서 기도하고 망대의 기도 하면서 우리가 영적인 파수꾼으로 힘을 길러요. 자, 그리고 나서 우리가 이제 어린이집 유치원 가잖아요. 갈 때는 영적 파수꾼으로 당당하게 가는 거야. 두려워하지 말고. 나와 하나님이 함께 하셔요. 보좌의 능력으로 함께 하셔요. 어둠에 빠진 친구들, 혹시 다민족 외국인들, 혹시 탈북자들, 혹시 한 번도 복음 못 들은 친구들, 흑암 꺾으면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복음을 전해주는 우리는 렘넌트입니다. 자, 오늘도 성령 인도 받아 빛의 여정을 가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어요. 뭐예요? 이제 우리나라도 살려야 되고요. 사마리아 같은 북한도 살려야 되고요. 이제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 땅 끝까지 살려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끝까지 영적 파수꾼의 준비를 하면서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을 살리러 갈 성령 충만을 준비하는 겁니다. 우리의 미래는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나중에 우리나라와 북한과 전 세계에 교회도 세우고 또 알유티씨도 세우고 병원도 세우고 학교도 세우고 많이 많이 세울 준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손, 기도는 따라서 해주세요. 성삼위 하나님을
성삼위 하나님을
누리게 해주세요.
누리게 해주세요.
영적 서밋의 비밀을
영적 서밋의 비밀을
누리게 해주세요.
누리게 해주세요.
전도자의 발판을
전도자의 발판을
누리게 해주세요.
누리게 해주세요.
하나님 자녀 확신을
하나님 자녀 확신을
누리게 해주세요.
누리게 해주세요.
살리는 흐름을
살리는 흐름을
누리게 해주세요.
누리게 해주세요.
평생의 답을
평생의 답을
누리게 해주세요.
누리게 해주세요.
보좌의 캠프를
보좌의 캠프를
누리게 해주세요.
누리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